바빠서.
지금 못 들고 있는 거죠?
지금 뭐 <clears throat>
와, 망했다. 아닌가?
MP34 업글도 좀 하고 그리고 겸사겸사 그 보병 공격.
네, MP34 버리세요. MP40 드셔야죠.
아, MP40, MP40 그래.
MP34. <laughs>
아, 그, 그 총은 언급도 하면 안 돼.
MP34에 누가 절이었어. 마약이다, 마약.
그 총은 언급도 하면 안 돼. 그 총.
마약이다, 마약.
그 총. MP40. MP40은 여셔야죠.
네.
우리 C라인에서 밀고 갈 거야?
어? 그래야겠지?
일단 A든 C든 한쪽을 빨리 밀어야 돼.
일단 C라인이
근데 보병이 우리밖에 없다.
그러게. 그런 방법이 있다.
응.
일단 한 명 한 명 spawn하지 말고 같이 A 갑시다.
네.
야, 너 그 일단 C에 spawn하고 보병으로 spawn해. 지금 보병이 없잖아. 탱크 나중에 타고.
오케이.
일단 너 두 명 C에 spawn하면은 저희는 A로 갈 거예요.
네.
한 명 더. 한 명 spawn 안 해. 됐다. 저희 A로 갑니다. A spawn 했어요, 저희.
네, 저도요. 저도요.
일단 하나는 빨리 빨리 먹어놔야지. 안 그러면은 씨. 일단 A 라인 얻는 거 보니까 애들이 A 라인 쪽으로 spawn을 안 했네. 전부 AI네, A.
1번이랑 나랑 타고
오케이. 앞에 AI 많아요. 한 4명? 6명 돼 보이는데.
네. 어우 씨.
AI. 오! AI 개무서운 거.
회복 중.
도와주세요. 아! 전차 있다.
무서워라. 피 엄청 까는.
A에 전차 있어요. 조심하세요. 그냥 안에 들어와 계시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안으로 들어가겠네.
예, 전차.
잡았고. 아니, 나 MP40 든 거 쓰려고 했는데. 쭉 달리세요.
네.
저는 여기 근처에서 잠시 똥쟁이가 아니라 그거네. AI네.
조건 이쪽 라인 닫으려고 존나 달리는 것 같은데.
어씨, 아, 존나 아파.
존내 달리자.
저기 T8
위치 어딘지 모르겠지만은
오바는 좀 그렇고 걸어서 가야겠다.
오른쪽 지금
어때왔지? 지금 O2 2대2.
여기 사람 있다.
A 라인
O2 2대1. 사람이 없나 혹시?
한 명 여기 빠졌거든요.
오케이, 전부 다 다운.
C 라인
하나 또 들어왔네.
지금 가는 중이에요.
네.
오토 먹었네. T28은 안 보인다 아직. 산,
그 기관총 3개 달린
너, 야, 너 우측 산 조심해. 우측 산 쪽으로 아마 탱크가 올 수도 있어. 저 지금 도망 중.
오케이.
안 돼, 나도 점수 먹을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coughs>
C3 먹으라.
네, 그럼 C3로 갑니다.
네, 이거 C3 있어야 돼. 뭐야? 뭐야? 잡은 거 같은? 아, 잡았네.
잠수 한번 잡으셨어.
C3로 가세요.
네.
잠시 제 저 녀석 근처에서 좀 돌아다녀야겠어.
야, 판터가 있었네. 다행이네.
응, 판터 이쪽 스폰
지금 O2에 한 명.
확인. 야, 탱크 있다. 방금 핑 시켰네.
동방향.
여기 C쪽 다리.
튀어야 돼.
O 타고 C 다리 사이. 아, 또 갔네, 저기. 지금 체력 몇 시야, 너?
아씨, 미친.
잡았어, 잡았어. 야, 너 거기서 빨리 빼. 판터 자리까지 옮겨.
궤도
한 세 번 쪼으면은 수리돼. 됐다, 됐다, 됐다. 이제 가라. 이제 가, 타고 가. 빨리 뛰어.
엔진 소리가 잘렸어.
엔진 수리 괜찮아. 판터 봐줄 거야. 야, 같으면 판터부터 중에 있다. 판터가 훨씬 비싼데.
내가 눈에 띄어서 아까
아, 나.
이동하려 그러면 궤도 풀고 이동하려 그러면 궤도
야, 한 번 더, 야, 한 번 더 쪼아봐. 어, 한 번 더 쪼아봐. 어, 됐다. 이제, 계속 수리해봐.
O2에 얘네들 겁나 모여있고 있는데요?
제가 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가는 중.
네.
또 정면도 없었다.
응.
딴
야, C라인 쪽에 탱크.
이거라도 해야겠네, 이거.
야, 맵 봐봐, 맵. 맵 쪽에 방 봤어? 맵 봐봐, 맵, 지금.
나 지금 진짜 소리 중.
지금 봐봐. 야, 지금, 야, 판터 쏜다. 판터 빨리 도와줘라. 쟤 빨리 터트려야 돼. 저거 찍힌 거야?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봤어?
아이씨, 못 죽이네. 싸만나 새끼.
어디 또 있다.
나이스. O2 제거로 도와줌.
나한테 여기도. 여기, 이쪽에 하나 있어요. 잡았어요.
차량 편이지.
그럼 진짜 빠지고 있어.
오케이. 지금 2대3, 2대3. 새놈 들어왔음.
계단. 아! 계단 쪽에 2명.
네.
O2 spawn하면 계단 있잖아요. 그쪽에 2명 있어요.
오케이. 일단 안에서 존버하고 있을게요. 지금 상황이 너무 불리해서. 1대6이에요, 지금.
네. 코앞에 또 부숴. 나 잠시 저분하고 빨리 들어가서 이거 해야 돼. 깽판 쳐야 돼.
한 놈 다운. 이동하자.
야, 내 뒤치기 당하는데?
시야.
그러니까 여기 spawn 지역이니까 그쪽에서 빨리 넘어가였어야 했어.
한 놈 다운. 또 한 놈.
저 도와합니다.
이름이 A spawn 지역이라고 지금.
한 놈 더 다운.
어, 맞아. 좀 이따가 C 쪽으로.
오, AVS 감사합니다.
예, 나 죽으면 C 쪽으로 옮겨줄게.
가총을 King of 개사기 총을 주셨네.
그러니까 A가 쟤네들이랑 지금 O1으로 연결돼 있잖아.
응.
그러니까 O2를 방어하러 가기도 힘들고 O1에서 오는 애들 자르는데도 힘들고 다리 사갖고 전체가 O1 쪽 보면은 O2 쪽에 있고 O2 쪽 보면 O1 쪽에 있고 계속 이런 식으로 이동도 안 되지.
좋았어요? 어. O2 먹었어. O2 지금 점령.
오케이. 어찌도 잘 풀렸네요. <coughs>
A 쪽으로
어, 그거 괜찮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야.
Nice. 씨.
위에, 위에, 위에.
네.
어.
제자 씨.
안 돼! 아! Nice. 다 잡았어요, 지금. 여기, 새로 spawn한 거, 새로 spawn한 애들만 잡으면 돼요.
오케이, nice. 위쪽에 있죠? 아.
네, 전부 이쪽에 있어요.
저쪽에 정차했던 거 터졌지?
어?
적 장갑차 하나 발견.
장갑차 있겠지?
장갑차 같은데요? 네, 장갑차예요.
우리 장갑차인 줄 알았네.
장갑차 왜 있던
장갑차 파괴 완료.
장갑차가 있네. 아씨, 웬 렉이냐?
오, 죽는 줄 알았네. 와, 진짜. 아, 진짜.
아씨, 탄약. 이걸로 써야겠다. 그래도. 야, 이거 연사력 패치하니까 개쩌네. 그 콜리브리.
오른쪽에
하나 떨어졌어요.
오늘 우리 장갑차 별게 다 나오네요. 홀리 쉣.
AVS예요.
네.
그 치료 중. 그
위치 확인되는 거 있나요?
화물창, 아, 네, 그쪽에 안에 있어요. 거기 안에 있어요. 거기 안에.
정차 위치 좀
내가 가줄게, 기다려봐. 내가 지금 찍혀줄게, 기다려봐. 여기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야, 찍었어.
오케이.
찍었다.
나이스.
나 불 찍어줬다.
땄어요.
좀 더 갈게.
탄 좀 채워야지.
터졌어?
터졌어. 히트 안 돌았어? 돌았을 건데?
아,
근데 맞았을 것 같은데.
다 채웠구나.
내 시야에서 가려져가지고 잘 모르겠어.
내 근처에 또 탱크 하나 있거든. 찍어줄게.
또 한 놈 난입했네. 아까 걘가? 또?
여기 있다.
혼자
찍었다, 찍었다. 찍었어, 찍었어. 스폰 지점이야.
아, 렉건 오지네 진짜.
전차 잡았다. 전차병 잡았어, 전차병.
지금 아직 다운 안 됐어요. 지금 저 O2에 있는 놈. 다운됐나? 설마. 모르겠네.
일단 장갑차 터졌고. 네, 여기 근처 오는 건 다 알려줄게. T-34로 또 들었다. 여기 있다. 찍었어. 아니, 기다려봐. 찍었다, 찍었다. 보여? 봤어?
맞췄어. 터진 거야?
어, 연료 터졌어.
한번 써볼까?
야, 계속 끊어놨다.
씨.
쏴, 쏴, 쏴. 지금 맞았지? 다 터졌다, 터졌다.
아직도 있어? 안 찍힌 거야?
터졌어, 터졌어.
아니 방금 스팟이 하나 더 떠갖고 스포카야 저거?
스폰카, 스폰카.
터졌어?
모르겠어. 님 A1으로 뛰세요, 이제.
네.
들어가면
그리고 F3번 누르면 돼. F3번 누르면은 군대밖에 못함.
그렇다고 지금 타고 있는 사람 쫓아낼 수 없지.
쫓아내.
안 보고
와, 씨. 2층에 하나.
그럼 진짜
아, 안돼, 나도 먹을 거야.
야, 엄마 또 달려야 돼.
가고 있어. 건너뛰고 있어.
사고.
나이스.
아씨, 저거 못 잡았네. 막타 딱 잡을 수 있었는데. 똥쟁이 막타 할 수 있었는데.
내가 막타 먹었지롱. 깔깔깔.